시편 113편부터 118편까지는 이스라엘 민족들이 유월절 절기 때 부르던 노래로서 우리들에게는 애굽 할렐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지난번에 저희가 함께 보았던 시편 113편과 오늘 저희들이 묵상하실 114편은 유월절 만찬 때 부르는 노래입니다. 우리 주님께서도 이 땅 위에서 맞는 마지막 유월절 만찬 때 이 노래들을 제자들과 함께 부르시면서 식사를 하시고 또 그리고 이 노래를 부르시면서 겟세마네와 그리고 십자가로 향하셨습니다. 오늘 저희들이 이 말씀을 함께 묵상하시면서 이 노래를 부르시던 우리 주님의 모습과 또 그의 심정을 헤아리며 깊은 은혜를 체험하시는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우리 시편 읽으실 때 평소 하시는 대로 한 구절 읽고 약 4, 5초간 침묵을 통해서 말씀을 묵상하고 마음속에 새기는 시간 갖겠습니다. 시편 114편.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나오며 야곱의 집안이 언어가 다른 민족에게서 나올 때 유다는 여호와의 성소가 되고 이스라엘은 그의 영토가 되었도다. 바다가 보고 도망하며 요단은 물러갔으니 산들은 숫양들같이 뛰놀며 작은 산들은 어린 양들같이 뛰었도다. 바다야 네가 도망하면 어찌함이며 요단아 네가 물러가면 어찌함인가. 너희 산들아 숫양들같이 뛰놀며 작은 산들아 어린 양들같이 뛰놀면 어찌함인가. 땅이여 너는 주 앞 곧 야곱의 하나님 앞에서 떨지어다. 그가 반석을 쳐서 못물이 되게 하시며 차돌로 샘물이 되게 하셨도다. 아멘. 본문에서는 출애굽 당시의 상황이 감동적으로 묘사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아시는 바와 같이 출애굽이란 장차 나타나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완전하게 모든 인류에게 이루어질 그런 구원을 우리들에게 암시해주고 있습니다.
지난번에 저희가 보았던 시편 113편에서 하나님께서 스스로 자기 자신을 낮추사 이 땅에 오셔서 이 땅의 가장 비천한 자들을 높이 올리신 그런 모습이 바로 이 땅 위에 자기 자신을 낮추시고 오신 우리 예수님의 모습을 나타내는 것과 같은 예입니다. 출애굽 때 유다는 여호와의 성소가 되고 이스라엘은 그의 영토가 되었다라는 것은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통치가 이루어지고 그들이 하나님의 거룩한 처소가 되어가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바다가 도망가며 요단강이 갈라지고 산들이 뛰노는 것은 구원의 역사가 힘차게 이루어지는 모습을 나타냅니다. 하나님의 능력과 위엄이 나타날 때 자연이 반응하는 그런 모습, 그리고 창세기에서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주신 그런 능력과 권세가 회복되어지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시 오시는 주님은 무한한 권세와 영광을 가진 왕으로서 오실 것입니다. 성경에서 보통 땅이라고 하면 하나님을 배척하는 육신적인 인간들을 말합니다. 제일 마지막 두 절에 땅이여 너는 주 앞 곧 야곱의 하나님 앞에서 떨지어다. 그가 반석을 쳐서 못물이 되게 하시며 차돌로 샘물이 되게 하셨도다라는 이 두 절은 우리들에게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가를 다시 한번 상기시켜주며 우리들이 이제까지 자기 자신의 힘과 능력에만 의지해서 살아왔던 자신들의 삶을 다시 한번 돌아볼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이 땅 위에서 구원을 누리고 장차 다가올 심판과 더욱더 완전한 구원을 누릴 그것을 기대하는 우리들은 더욱더 하나님께 대한 헌신과 기쁨과 감사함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는, 하나님께 경배하는 그런 삶을 살아가야만 할 것입니다. 지금부터 약 2분간 침묵 속에서 이 본문을 다시 한번 읽으며 하나님께서 주신 이 말씀을 깊이 마음속에 묵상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예, 우리 함께 기도하심으로써 오늘 묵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저희 삶 속에 베풀으신 놀라운 구원의 역사를 다시 한번 기억하며 출애굽서부터 계속 이어져 온 하나님의 깊고도 깊은 사랑을 생각합니다. 하나님, 주님께서 이 노래를 부르시며 십자가로 향하실 때 히브리서 12장은 그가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모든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저희에게도 주님과 같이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현재의 모든 고난을 참으며 믿음으로 승리하며 살아가는 저희가 될 수 있도록 은총을 내려 주시옵소서. 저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께서 오늘도 저에게 힘 주시고 능력 주셔서 저희 매일의 삶이 주님 안에서 기쁘고 풍성한 삶이 되게 하시며 어떠한 고난도 승리할 수 있는 능력과 기쁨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실 것을 믿습니다. 그리하여 하나님, 이 땅에 사는 저희의 삶이 결코 헛되지 아니하고 주님이 원하시는 열매를 맺으며 주님께 영광 돌리는 그러한 삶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내리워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이루신 구원의 역사, 지금도 끊임없이 계속되어지는 구원의 역사에 대해서 감사드리며 이러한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에 동참하게 해주심을 감사드리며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주님과 함께 동행하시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구원의 기쁨, 또 예비하신 풍성한 은혜들을 하나님께 감사하며 찬송하며 나아가는 하루가 되기를 기대합니다.